뭐야, 왜 폐광이야? 내가 폐광에 왜 있는데? 스티브, 알렉스, 아, 스티브, 알렉스, 스티브, 크리퍼, 나 좀 살려줘. 으아. 어? 어디서 알렉스 살려달라는 목소리가 들렸는데? 한번 소리난 곳으로 가보자. 어, 그래? 소리난 곳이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빨리 가보자. 어? 알렉스, 네가 왜 거기 있어? 아, 몰라. 지금 내 주위에 몬스터가 맴돌고 있어서 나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 자씨. 티릉, 티릉. 어, 뭐야. 진짜 몬스터들이잖아. 이 망했다. 아, 진짜 어떡하냐? 그러니까 내 말이 그거야. 아, 어떡해. 일단 빨리 몬스터부터 처리해야 되겠는데? 어, 근데 저 creeper는 뭐야? 어? 저 creeper 뭐지? 얼굴이 이상하게 생겼는데? 돌연변이 creeper인가 봐. 내가 책에서 봤는데 돌연변이 creeper가 어디서 좀 나온다고 하더라고. 일단 빨리 처리하자. 내가 처리할게. 이야! 생차! 생따! 마지막 칼, 머리에 칼 꽂기. 일단 알렉스는 구한 것 같아. 알렉스 빨리 나와. 어, 알겠어. 으차. 으차. 근데 폐광에는 항상 보물이 있다는데 그 보물은 어디 있을까? 그러게. 어? 저기 뒤에 상자다. 여기 뒤에 상자가 있어. 어, 그래? 내가 좀 열고 와볼게. 얘들아, 위더의 머리가 있어. 뭐? 위더 머리? 어, 여기 위더 스켈레톤 머리가 있다고. 어? 우리 여기 있는 거 두 개 모았었잖아. 이제 위더를 소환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어쩐지 저번부터 위더 스켈레톤 머리를 한 개 잊어버렸다 했더니 쟤네들이 가져간 거였구나. 아, 그랬었나봐. 그러면은 위더를 한번 소환해볼까? 일단 영혼모래부터 내가 가져올게. 어, 그래. 자, 여기 있는 거를 툭탁툭탁 툭탁툭탁 툭탁툭탁. 오케이! 이게 영혼모래야. 이제 우리는 위더를 소환할 수 있다고. 자, 하나, 둘, 으아, 마지막, 마지막. 으아, 으아. 버그, 버그. 오류가 났습니다. 오류가 났습니다. 픽. 우와, 뭐야? 설마 이번에도 버그가 나서 사라진 거야? 그런 건가 봐. 괜히 소환했다. 아, 그러니까 내가 다음 업데이트 때 빨리 그 버그를 지울게. 아, 알았어. 아, 진짜. 어떡하냐. 네가 마크 개발자라. 답은 너밖에 없어. 네가 다음 업데이트 때 저 버그를 없앨 수밖에 없다고. 아, 그래, 알았어. 아, 우리 위더 겨우겨우 소환했는데 다시 사라져버렸네. 아, 일단 우리 여기 비밀의 폐광 구경 좀 하자. 어? 청금석이다. 청금색 인챈트 할 때, 청금석은 인챈트 할 때 쓰인다는데 한번 인챈트 해볼까? 자, 청금석을 툭탁툭탁. 오케이, 청금석. 청금석을 여기다 놓고, 그리고 인챈트 테이블 만들려면 흑요석이랑 다이아도 필요하대. 자, 여기 있는 다이아 캐고, 그리고 흑요석 여기 뒤에 있었거든? 그래, 너 흑요석까지. 일단 작업대에 빨리 만들자. 이 흑요석이랑 다이아몬드 블럭으로 툭탁툭탁. 오케이, 인챈트 테이블 만들었어. 내 눈에만 인챈트 테이블이 안 보이는 걸까요? 아무튼 만들었다. 설치. 자, 이제 검을 인챈트 해볼까? 자, 아까 캔 이 청금석으로 청금석 합쳐갖고 삥! 오케이! 얘들아, 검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지? 인챈트 했어. 얘들, creeper 진짜 그러네, 덩치가. 맞아. 자, 그리고 곡괭이에다가도 한번 인챈트를 해볼게. 자, 합쳐서 띡! 오, 곡괭이로 인챈트 완료. 그리고 갑옷에다가도 띡! 오케이! 인챈트 완료! 와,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얘들아, 너희는 뭐 인챈트 할 물건 없니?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인챈트를 할 수가 없어. 일단 우리 저 폐광이 어떻게 생겼지? 어제 생겼나? 아니야, 내가 옛날에 봤는데 이 폐광 원래부터 있었던 곳인데 이 TNT 때문에 무서워서 못 갔던 거야. 일단 우리가 여기는 여기 저 초록색 에메랄드까지 다 찾았으니까 못 찾은 광석이 뭐가 있지? 아, 그래, redstone 못 찾았어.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redstone을 못 찾았다. 우리 redstone 찾아볼까? 좋아.
어, 얘들아, 여기 TNT가 있어. 한번 와봐. 어? TNT? 어, 정말 그러네? 이건 뭐지? 레버 한번 당겨볼까? 당기게 안 돼, 위험해. 도망쳐. 붕. 뭐야, TNT가 터졌잖아. 뭐? 뭐야? 야, 크리퍼야. 여기 redstone 있는데? 뭐라고? 진짜? 어? Redstone 있네? 어, 알렉스야, 고맙다. 진짜 redstone 있었네. 근데 우리 이걸로 뭐하냐? 몰라. 그냥 제자리에 다시 설치해놔. 어, 알았어. 으차. 아무튼 우리는 모든 광석을 다 찾았어. Redstone도 찾았으니까. 그 다음에 우린 뭐 할까? 그러니까 뭐 하지? 어? 뭐야? 아까 비밀의 폐광에서 발견된 몬스터 3마리? 오, 우와, 무서워. 나 도망친다. 무서워. 나도 쟤네들 어떻게 살아난 거야? 나 혼자 얘네들을 어떻게 버텨? 다음 화에 계속.